이거 목욕 모래래, 목욕. 얘 물 먹을 수 있어?
얘 끼워놨네. 거기다가 뭐 받칠 거 하나 해가지고
엄마 햄스터 여기 들어왔어요.
먹을 수 있게 해놓으면 되지.
응, 여기 쉬는 곳인가 봐. 예!
예. 잘 키울 수 있어?
못 닦을까?
그거 어떻게 깠어? 어, 아, 그게.
기계 닦으게 할까?
아, 뭐, 나도 모르니까. 어, 얼마나 줘야 돼?
됐어. 우선 줘봐. 얼만큼 먹나. 입에만 넣으면?
아예 들어간.
너무 귀여워. 조그만 해가지고.
이거 여기다가 놔.
어머, 입에 다 담아불매.
어? 안 까먹고?
안 까먹고 그냥 다 담으매.
원래 햄스터 다람쥐처럼 원래 햄스터도 다람쥐랑 똑같아.
엄청 많이 담아. 볼, 어.
엄마 볼 봐봐. 엄마 볼 통통해졌어.
음, 입에 다 집어넣어가지고.
어. 이따가 배고플 때 다 씹어 먹겠지?
완전 귀여워. 이름 지어준 거 뭔지 알아?
밀크래.
응, 예쁘지?
너무 많이 주면 배 터지는 거 아니야?
다 다만?
맞아. 입에 다 담아.
나중에 먹을까?
어, 근데 화장실이 없잖아.
이게 화장실 아니야?
그거 목욕하는 거라고 했잖아. 목욕모래라고.
아,
아무 데나
화장실은 따로.
그럼 여기 아무 데나 싸면 이제
싸겠지.
원래 화장실 정해주라.
이게 흡수하겠지.
그럼 일주일 동안 못 하는 거야?
응, 우선 놔둬. 애가 적응할 때.
그럼 일주일 될 때까지
이거, 이거를 두껍게 깔아주래, 이거를.
먹는다.
옷 같다.
많이 안, 안
옷 간.
입에 있는 거 뱉어서 먹으면?
응.
아니, 아니. 잡아서. 옷 같다.
그거 그릇 꺼내야지.
까서 먹으면.
먹, 이제 먹을 것 같아.
응.
아니, 한 개 남아.
귀여워.
깜빡이니까 내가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손 잡아서? 응.
먹고 있 지금.
응. 이거 봐봐, 여기. 이걸로 잘 안 보여.
실제로 봐야 귀여워. 실제로 봐야.
그 무신 거 산.
햄스터.
아이고,
<laughs>
먹는다, 조금씩.
쓸데기 오신 거 산.
아이고.
오늘 산?
응, 아까. 거기 큰 케이스가 한 번도 없었는데 생겼더라고. 그래서.
하나?
응, 하나.
두 개도 아닌 작게 사야 살주게.
아니, 햄스터는 혼자 사는 아이라서 짝이 있으면 서로 누구, 하, 누구 하나 죽을 때까지 싸우는데.
싸워?
맞아, 캥거루도 그래. 캥거루 수컷끼리 싸워.
언니, 손, 엄마 손이 너무 많이 컸지.
쑥쑥 그치 그치.
배고팠나 보다.
쑥쑥하고.
그건 뭐라 물 주는 거?
어, 또 하나 또 까먹는다.
응.
엄마 또 까먹으면.
배고팠나 봐, 진짜.
뭐 먹으면?
응?
뭐 먹으면? 뭐 먹는 거 같은 게.
아니, 물 그냥 떨어진다고 이렇게? 먹지 않는데?
그러게. 먹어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아우, 야.
흔들지 말고 그냥 가만히 내, 놔봐봐. 아니, 세워서.
안 흔들었는데?
응.
그럼 그래 그 물 떨어쳐매.
그니까.
엄마 그걸 더 당겨.
어디 딴 데, 딴 데다가 테스트 해봐.
뛰려면 이렇게 많이 돌아가.
응. 너무 작아서 귀여워.
얘는 왜 여기 안 올라갈까?
나중에 놔두면 해. 근데 이게 무겁대, 쟤한테. 가벼운 걸로 바꿔줘야 돼.
알리에서 사야 되겠다. 싼 걸로.
이렇게 해야 올라오기 쉬워. 엄마 이거 움직일 수.
톱밥을 깔아줘야 될 것 같아. 톱밥을 두껍게 많이 깔아주래. 한 여기까지 톱밥을 깔아야 된대. 응.
그러니까 높이.
그럼 여기 올라가기 쉽겠다. 이 정도?
음, 올라가, 음, 올라가기도 쉽고.
이 정도면 응? 여기가.
응.
음, 물 먹는 데는 너무 못 되잖아, 그럼.
그냥 거기는 낮게 하면 되지.
이거 무사 영 안에서
나 먹을 거 맞아. 나 옥수수.
아빠 왜 울려?
태연이도 먹고 아빠도 우리 오빠도 먹고 하나 사람이 하나씩만 먹어도 몇 개야.
아니 삐뚤어져도 돼.
사람이 많으면
음,
어디 청소기 돌릴 게 있나?
계속 먹고임.
저기서 제발 먹어.
계속 먹고임.
언니 집에는 지방에 맡겨내. 귀여워. 저렇게 아기가 아직 작으니까 부디, 미끄러져가지고 부닥치면 뇌진탕 온대. 그러니까
뇌진탕이 뭐야?
이렇게 꽝 부딪혔을 때 있잖아.
머리 꽝 해서, 음,
머리에서 피 나는 속에서 피 나가지고 막 뼈가 부서지거나 아까 골절 많이 한다고 했잖아.
어? 올라가나? 올라가나? 아니,
음, 숨 쉬니까.
먹이는 해바라기 주는 거.
응.
음.
어, 여러 가지.
엄마,
옥수수도 먹는데?
엄마.
근데 말린 옥수수. 응?
잠깐, 아까 밀크
응. 응.
그 해바라기 씨 엄청 잘 먹고 있어.
응. 음.
방금 한 번도 안 먹어.
안 먹어요?
아니, 다 안 먹어. 몇 개 남아. 지금 저기 껍질이 껍.
옥수수 먹어.
엄마, 나 이제 여기
응.
밀면 먹었다고?
올라가고 싶다.
밀면.
엄마,
쟤 봐봐, 엄마.
이거.
완전 씩씩.
완전 크다.
응. 씩씩하게. 백칠십까지만 자라줘. 장난 아니야. 밑에서 봐. 어? 우와, 완전 귀여워.
오, 이거 봐봐. 사다리.
어, 맞아, 맞아.
오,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아니, 이거 작은 거 같아. 더보기 해봐. 오, 이렇게 여섯 팩하고 이렇게 여섯 팩이나 일곱 개짜리도 있고 그런가 봐. 여덟 개짜리도.
오, 이렇게 하는 거래.
음,
어, 이거 그네인가 봐.
완전 귀여워. 이런 거는 햄스터가 뭐 하고 놀아?
그냥 갖고 노는 거 아니야?
완전 귀여워.
아, 진짜 안 올라가네. 카메라를 쳐다보고 있다. 밥을 먹으려고 그런다. 어, 그렇게 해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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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기 밑으로 내려가서 싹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여기 가자마자 앞으로 가가지고.
음,
오! 귀여워. 아까 엄마 없을 때도 얘 엄청 많이 했어. 지금 다섯 번 했어, 우리.
그러게. 엄청 많이 하네. 놀이터가 좀 많이 해야 돼. 얘가 움직일 게 많아야 되는데. 옆으로 들어가. 그래, 거기야. 거기야. 맞아.
오, 들어갔다.
맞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아니,
발견?
아니, 안 꼈는데.
안 깨.
오, 들어갔다.
그래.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못 돌고 있.
아니, 먹이려고 하는데?
달려.
어떻게 하는지 아직 모름.
어, 달려. 앞으로 가면 돼.
이걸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할 수 있는 건데.
응, 달려. 하다 보면 할 수 있겠지?
오늘 처음이라서 뭐 하는 데인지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
응.
아, 여기, 아, 여기 구멍이 있구나.
응, 밑에 구멍이 있어.
구멍 없는 줄 알아?
아, 음. 난 막힌 줄 알아.
오, 조금 달렸어.
어, 간다.
응, 간다.
오,
그렇지. <laughs> 한다, 이제 한다. 오, 오.
<laughs> 귀여워.
<laughs>
열어서 봐야지.
아, 그쪽으로 나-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거구나.
음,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맞네.
음.
계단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아, 그럼 반대쪽도 뚫려져 있어야 계단으로 거기로 올라가고 들어가고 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 하면 얘네가 잘 부닥친다 하더라고. 떨어지고. 그러면서 골절이 생긴대.
아,
뒤로 넘어지고.
음. 어, 또 들어간다.
갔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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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잘한다, 이제.
오. 어, 잘하네.
오,
좀 느낌 왔나 봐.
<laughs> 운동해서 이제 잘 쓰겠다.
귀여워. 음. 아, 이제 뭐 하는 건, 뭐 하는 데인지 알았나 봐.
음, 저것도 재밌네.
음. 아, 소리 나네.
뭐하고 난리라고?
달려다니고 난리.
어,
여기 들어오고 난리야, 난리.
어디간? 안 보이는데?
여, 여기 안에 이,
어디? 그 안에?
여기, 여기 판.
어, 집.
응.
거기를 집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여기 벽에 딱 붙어. 오, 나왔다. 나갔다.
어, 나왔다.
응. <laughs> 귀여워.
들어갔다.
잘 판다. 파는 소리, 걷는 소리 봐봐. 귀여워. 아빠, 이거 그, 이거를 여기 이렇게 유리로 다 이렇게 책장 밑에 해놓으면 여기서 밥 먹으면서 볼 수 있겠다.
응, 응. 어, 그렇네.
응.
맞아. 이렇게 넓게, 여기 크게 하면은, 응.
근데 그 청소할 때에 그 굴러다니라고 그것도 사야 되지 않아?
어, 아, 맞아. 응. 그것도 있어야 되고,
응. 또 올라갔다.
필요한 게 많네.
이제 왜, 어, 저기로 간다, 간다.
쳇바퀴 들어간다. 오, 한다, 한다.
뭐야?
달려. 오, 간다, 간다. 오,
잘한다.
좀 익숙해져야 계속 달리나? 아닌데? 그렇지, 계속 가. 에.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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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계속 가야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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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이제 잘 간다. 계속 간다. 오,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아니, 멈추지 말아야지. 쓴 거. 밀크의 집. 응, 이제 붙여. 어디 붙일 거야? 위에 붙여야 잘 보일 거 아니?
여기?
응, 거기 붙여도 되고.
그럼 뚜껑 열릴 때 여기 말고
아니면 저 위에, 어, 아니면 여기다가 붙여도 되고, 여기다가.
여기
거긴 뒤라서 안 보, 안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거긴 뒤잖아.
여기
여기 문 열 수 있는 데니까 여기서 마, 많이 보고 하니까 이쪽이 낫지 않아?
밑에다가 놔도 되지 않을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네, 그럼 여기 문 열 때.
음, 어, 그거 하고 싶은데 밑에다가 해도 되고. 거기다가 할까? 너무 끝에 하지 말고. 그럼 글자가 꺾이는데. 음, 됐다. 밀크의 집. 밀크는
아직 두 살?
움직인다.
밀크는 왜 밀크라고 지, 지었냐 하면 몸 색깔 때문에 지은 거고요.
음, 몸 색깔?
네.
몸 색깔이 무슨 색인데?
밀크색처럼 돼 있으니까 우유색이나 하얀색으로 돼 있어서 밀, 이름을 밀크로 정했어요.
음,
밀크가 지금 너무 어려가지고 잘 모를 건데 저건 잘 알아가지고 다행이거든요. 밀크는 햄스터인데 야행성이라 가지고 밤에만 움직여요. 지금 밤이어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밀크는 땅을 아주 잘 파가지고 저희가 밀크 집을 들어서 밀크를 봐야 돼요. 잠잘 때도 밖에 나와서 안 자고 땅을 파서 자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고민이에요.